이렇게 또 조금씩이나마 맛있는 김치, 건강 챙길 수 있는 김치를 좀 나눠드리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27일은 영심아 허수아비 노래자랑 있어요. 제가 가요제라고 표현을 했습니다만은 아이고 그냥 소박하게 하는 거라서 가요제까지는 참 그렇고 영심아 노래자랑이다. 네, 여러분들 2년 동안 우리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힘들고 많이 속상하셨죠? 자, 11월 1일부터는 그래도 with 코로나라 그래가지고 코로나와 함께 가자라는 의미로 이제 우리가 이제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는 코로나와 함께 가야 되는 그런 형편이 됐습니다. 그래서 서로 마스크 쓰고 조심조심 해가면서 27날은 여러분들 후원 많이 주시고 이러신 분들께 감사하는 그런 자리가 되고 또 여러분들 노래하시면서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 이런 거 좀 푸는 시간 제가 잠깐 좀 마련해봤습니다. 그리고 28일은 김장하는 날이에요. 그래서 27, 28일은 여러분들께서 많이 오셔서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셔야지 됩니다. 김장 1000포기, 말이 1000포기지 작년에는 500포기 됐는데도 엄청나게 한 80명에서 했거든요. 근데 올해는 1000포기예요. 많이 오셔서 같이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 해를 보내면서 어려운 분들 돌아볼 줄 아는 그런 영심아 여러분들 같이 함께 해주시느라고 1년 동안 애쓰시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들 가슴으로 머리로 간직하고 열심히 근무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